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업무용 메신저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잔디라는 메신저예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네이트온을 업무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트온은 굉장히 오래된 메신저이고 서비스 또한 자주 업데이트되지 않기 때문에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잔디라는 메신저를 네이트온과 한번 비교해보면서 어떤 점이 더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좋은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굉장히 많은 메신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네이트온을 업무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죠. 첫 번째로 네이트온과 잔디의 차이점은 파일 보관 일수입니다. 주로 여러분들이 카톡이나 네이트온을 사용하시면서 문서도 주고받고 사진이나 영상도 주고받고 있죠. 하지만 그런 사진이나 영상, 그런 문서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만료되어서 더 이상 다운받지 못하게 돼요. 다운은커녕 읽을 수도 없어요. 실제로 지금 저희 회사 디자이너분과 디자인 파일을 주고받고 하고 있는데 대략 일주일 정도 지난 디자인 파일입니다. 눌러보면 파일 저장 기간이 만료되어서 더 이상 다운로드를 할 수가 없어요. 네이트온은 길어야 일주일 동안 데이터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잔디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잔디 어플에서 하나의 토픽에 들어가 볼게요. 무려 공유한 지 10개월이 지난 엑셀 파일을 열어볼게요. 눌러보면 이렇게 엑셀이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잔디에는 작년에 주고받은 파일이 영원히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네이트온처럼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없는 게 아니라 잔디에서는 한번 주고받은 파일은 서버에 저장이 되고 그 서버는 영원히 자료를 가지고 있는 거죠. 시간이 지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따로 저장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한번 주고받은 파일은 읽기 모드로 볼 수도 있고 언제든지 다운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기능이 저한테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번 주고받은 파일, 공유한 파일은 확장자별로 파일을 정리할 수가 있어요. 네이트온 같은 경우에는 파일함을 눌러보면 사진 파일, PDF 파일, 엑셀 파일, 디자인 AI 파일 같이 채팅창에서 주고받은 파일이 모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파일을 일일이 내려서 찾아봐야 돼요. 심지어 이 파일함에 검색 기능도 없어서 일일이 하나씩 찾아봐야 됩니다. 하지만 잔디 같은 경우에는 다르죠. 이 파일 카테고리군에서 대화방이나 아니면 멤버 또는 확장자별로 파일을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특정 대화방에서 어떤 파일을 주고받았는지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또는 지금 크리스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신 분은 이런 식으로 5개의 파일을 공유했네요. 그리고 이 크리스라는 사람이 어떤 타입으로 공유했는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PDF를 선택하니까 PDF 파일을 크리스라는 사람이 공유를 했다고 나오죠. 역시나 눌러서 볼 수도 있고 다운도 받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특정 멤버 아니면 특정 대화방, 그리고 공유한 확장자별로도 파일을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업무용으로 메신저를 사용하는 경우라면 사진이며 영상이며 문서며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컴퓨터에 저장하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트온에는 이런 카테고리는커녕 검색 기능조차 없죠. 이런 점에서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 잔디가 더 유용하죠. 그리고 세 번째로 특정 대화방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네이트온을 비교해 볼게요. 지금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네이트온은 개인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업체도 있어요. 업체 같은 경우에는 12명, 9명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그룹 대화방이라고 하죠. 그룹 대화방으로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름도 변경할 수 있는 것까지는 좋아요. 하지만 이 네이트온에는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관리를 해서 특정 인물을 차단하거나 대화를 할 수 없고 오직 읽을 수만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기능은 모두 잔디에 있죠. 현재 저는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읽기 전용 대화방에 나타나 있고 관리자 이상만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오직 읽기 모드만 가능한 거죠. 대화방마다 특정 관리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부서별, 팀별로 토픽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하나의 주제별로도 토픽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게 있었는데요. 여기서 보면 구글 캘린더와 연동해서 이제 본인의 일정을 토픽방에 공유도 가능하고 자동으로 알림도 오게 할 수 있습니다. 휴가 일정을 눌러보면 구글 캘린더로 들어가져요. 이런 구글 캘린더처럼 외부 연동이 가능합니다. 구글 캘린더도 되지만 구글 드라이브, 드롭박스 같은 클라우드 서버도 역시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외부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이 사용하는 특정 어플이 있다면 그 특정 어플을 통해서 잔디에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트온과 잔디는 모두 윈도우, 맥, 그리고 스마트폰 모두 다 가능합니다. 네이트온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의 UI가 모두 다 달라요. 하지만 잔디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같은 UI를 가지고 있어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색함 없이 굉장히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저희 회사에서 네이트온을 사용하고 있고 아직은 쉽게 잔디로 바꾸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잔디가 가지고 있는 업무에 있어서의 효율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잔디는 클라우드 용량별로 요금이 달라지긴 하지만 무료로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잔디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차근차근 우리 부서부터 그리고 우리 회사부터 잔디를 사용하면서 바꾸는 게 그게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